여러분 안녕하세요. MIHO TV의 미호
남편 태기!
그리고 션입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인사 조금 연습하자.
저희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어떤 날이냐? 우리 션샤인 션의 오십 일 촬영입니다.
촬영입니다. <laughs> 준비가 안 돼 있는 이유가 아침부터 돈 안 샀어요.
준비되셨어요? 아, 그 배가 좀 부글부글한데 네.
네네. 과연 카메라 앞에서 행복한 표정을 <laughs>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만삭 촬영했던 데입니다. 그때는 션이 뱃속에 왔었고 이제는 엄마 성에. <laughs> 얍!
오늘 잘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입으라, 그쵸?
아, 네.
응. 이거를 엄마가 골라줄까?
네. 네.
오,
아이고. 아, 키도 엄청 크네요.
아빠 닮아서 키 커요.
엄마 닮아서.
크잖아요.
<laughs>
<laughs>
아, 이쁘다. 아, 어, 허리 뽑기 할 거야.
션아!
아, 이쁘다.
션아! 따가 따가 따가!
아, 아이고, 아기치.
근데 진짜 잘하는 거죠?
어, 엄청 잘하죠.
그죠?
많이 울어요.
<laughs> 웃어 이제? 아들 모델이야? 션아 모델이야? 어이구 약하다. <laughs> 아.
컨셉은 여기랑 여기랑.
어, 이것도 귀엽다 여보.
하얀 거, 하얀 거.
하얀 걸로
하얀 걸로 할게요.
의상 골랐어. 이거 네가 입을 거야? 오, 상남자네.
하고 있다. 여기 여자 있었으면 거셨을 거야, 그죠?
<laughs> 오이.
<laughs> 아이 귀여워.
오이.
어머 여기 있어. 네, 션아.
아빠
이자, 전
해줘.
예후.
슈퍼맨 잘하지?
비행기.
그렇지. 우리 연습했던 거다.
카메라 볼 거야, 카메라 볼 거야.
연예인 능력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뭐?
오케이, 됐어요.
되게 자랑스럽지 않아?
어.
잘하고 있으면.
와, 진짜 기대된다.
아하, 아가, 아가, 아가.
아가?
흘러, 흘러, 흘러.
누가 <laughs> 귀여워 죽겠어. 아들, 파이팅! 열심히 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샤!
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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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이 카메라 하고 있어요.
까까 까까 전화 까까 까까.
아빠를 봐야 돼. 아빠 좀 봐줘.
<laughs> 네,
여기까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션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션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들 잘했어.
잘했어?
아, 고생했어요. 아주 최고. 아들 최고. 아니, 순하다고 소문이 났어. 너무 잘해가지고 울지도 않고 한 번도 안 울었어. 션이 엄청 잘했으니까 삼십 분 안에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사진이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 기대하시죠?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